안녕하세요. 똑딱박사입니다. 아, 이번에는 로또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시간이죠. 아, 여기서는 로또 용지를 분석합니다. 특히 세로 라인을 분석해서 어, 이것을 기초로 해서 예상번호 일 차로 서른 개를 뽑습니다. 하지만 예상번호 서른 개면 너무 많죠. 그래서 어, 대폭 압축을 하겠습니다. 스물세 개로 압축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제외수 열 개를 뽑습니다. 아, 그리고 조합팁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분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그럼 순서에 따라 지난 회차, 지난 회차 아, 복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회차 복귀하겠습니다. 어, 지난 회차 당첨번호가 이 번호들이죠. 어, 이 번호 그대로 여기에 찍었습니다. 빨간 테두리로 된 것이 어, 이 번호죠. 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찍은 겁니다. 이십칠, 삼십육, 삼십칠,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 아, 그렇죠? 예, 보시면 어, 회색으로 된 것이 제외수이고 노란 색깔이 예상번호입니다. 아, 보시면 아, 제외수 열 개에서는 하나 걸렸죠. 하나 걸렸는데 이건 괜찮은데 어, 예상번호 스물세 개가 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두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아, 성적이 조금 안 좋습니다. 아, 빈 공간이 열두 개인데 여기에 번호가 세 개나 찍혔죠. 아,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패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거는 기가 막히게 맞았어요. 여기 비우는 곳인데 멸되는 곳 이건 맞췄는데 여기도 두 개 나왔죠. 아, 그런데 나머지는 성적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좀 많이 어긋났어요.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아, 그러면 아, 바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당첨번호가 나와 있죠. 아, 그런데 또 여기 보시면 어, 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 표가 뭘까요? 어, 밑에 내려보시면 아, 로또 용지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아, 세로 라인에서 각각 몇 개씩 당첨번호가 나왔나, 아, 그걸 표시한 표입니다. 그럼 이 번호 한번 찍어 볼게요. 이 번호, 지난 회차 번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세로 일 라인에서 두 개 나왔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두 개가 찍힌 거고, 세로 이 라인에서는 하나 나왔죠. 그 하나가 찍힌 겁니다. 세로 삼 라인에선 하나, 그리고 여기는 안 나왔죠. 안 나오니까 공배가 찍힌 거고, 여기 두 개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찍힌 겁니다.
어, 회차별로 이렇게 다 돼 있는 거예요. 어, 표 보시는 방법 아시겠죠? 예, 그러면 아, 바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강하게 보고 있는 라인은 세로 삼 라인, 그리고 세로 오 라인, 세로 육 라인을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 칠 라인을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 로또 용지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되죠. 아, 당첨번호는 지우겠습니다. 그러니까 강하게 보고 있는 라인은 여기, 그리고 또 여기입니다. 근데 세로 칠 라인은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예, 그러면 어, 구체적으로 각각 세로 라인에서 만약에 당첨번호가 나온다면 어디서 나올 건가, 아, 구체적으로 번호를 아, 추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 예상번호 삼십 개를 뽑겠습니다. 먼저 어, 세로 일 라인부터 보겠습니다. 세로 일 라인, 어, 라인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라인 그림으로 세로 일 라인 그림입니다. 요 세로 일 라인 번호죠. 어, 같습니다. 이렇게 이 번호와 이 번호가 같습니다. 비교해 보시면 일팔십오, 일팔십오, 삼육사삼, 삼육사삼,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이 흐름을 보시면 지금 왼쪽에 모여 있죠? 왼쪽에 모여 있으니까 그렇다 오른쪽에서 이제 모이기 시작하죠. 그럼 오른쪽에서 한번 모여줘야 됩니다. 이쪽에서. 그래서 이쪽에서 모여주는 흐름 일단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번. 어, 사십삼 번은 아, 제외수에 다른 자료에서 제외수에 걸려서 어, 뺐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이쪽으로 한번 뭉친 여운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나와줄 수 있습니다. 돌발적으로. 그 번호가 일 번입니다. 어, 세로 일 라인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일 번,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어, 그러면 세로 이 라인 보겠습니다. 어, 세로 이 라인 모릅니다. 이거 이구십육, 이구십육 같죠? 어, 같아요. 어, 세로 이 라인 보시면 아, 여기서는 제가 사십사 번만 빼고 싹 다 가져가겠습니다. 아, 좀 세게 봐요. 세로 이 라인 강하다고 적지는 않았지만 아, 추세가 일단 세니까 세로 이 라인 사십사 번만 빼고 싹 다 가져가겠습니다. 아, 나중에 분석 정리해서 다시 조정할 겁니다. 아, 그럼 세로 삼 라인 보겠습니다. 아, 세로 삼 라인은 아, 제가 강하게 보고 있죠? 아, 그래서 세로 삼 라인 그냥 싹 다 가져가고요. 나중에 분석 정리해서 좀 더 압축하겠습니다. 세로 삼 라인 싹 다 가져갑니다. 그럼 세로 사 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사 라인, 아, 세로 사 라인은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다가 지금 왼쪽에, 왼쪽으로 넘어왔죠. 오른쪽 살짝 갔다 왼쪽으로 넘어갔죠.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다 했으니까 이쪽으로 갈 흐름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십오, 삼십이, 삼십구 이렇게 세 번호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세로 사 라인. 세로 오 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오 라인. 어, 세로 오 라인. 일단 오른쪽에서 왼쪽, 다시 오른쪽으로 왔죠. 그러면 왼쪽으로 넘어가는 것이 일단 보입니다. 그죠? 그 번호가 오십이, 십구, 이십육. 그리고 오른쪽으로 살짝 가다 말았으니까 이쪽으로 확실하게 가는 흐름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 번호가 사십 번입니다. 아, 이렇게 뽑겠습니다. 그러니까 삼, 그러니까 세로 오 라인은 삼십삼 번만 빼고 다 가져가는 겁니다. 어, 특히 세로 오 라인에서는 이 번호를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오 번, 십이, 십구 번. 특히 십이 번에 제가 많이 끌립니다. 어쨌든 이 세 번호 주의 깊게 봐주세요. 그럼 세로 육 라인 보겠습니다. 어, 세로 육 라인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지금 왔다가 지금 오른쪽에 많이 뭉쳐져 있죠. 어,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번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번호가 육, 십삼, 이십 번. 어, 그리고 이쪽에서 세에서 한번 빠지는 흐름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번호가 삼십사 번이죠. 세로 육 라인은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육, 십삼, 이십, 그리고 삼십사 번. 어, 그럼 세로 칠 라인 보겠습니다. 어, 세로 칠 라인. 어, 세로 칠 라인은 아, 제가 약하게 보고 있죠. 그래서 어, 세로 칠 라인은 칠 번 이 번호 하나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칠 번.
아, 그러면 어, 예상번호 삼십 개 다 뽑은 겁니다. 어, 이거 나중에 예, 제외수 뽑고 분석 정리해서 제외수 뽑고, 아, 그리고 스물세 개로 좀 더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참, 아, 아, 세로 육 라인에선 이 번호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육, 십삼, 이십 번 이렇게 주의 깊게 봐주세요. 세로 육 라인. 아, 제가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 다음으로 방 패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 로또 용지가 나와 있죠. 에, 로또 용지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어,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 번 방, 어, 이 번 방, 여기 삼 번 방, 어, 사 번 방, 아, 그리고 이 파랗게 길쭉한 건, 어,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아, 그럼 이 표는 아까 그 칠 분법 있잖아요. 그 표와 마찬가지입니다. 그 같은 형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 지난 회차 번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삼 번 방에서 두 개 나왔죠. 그래서 두 개가 찍힌 거고, 사 번 방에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 번 방에서 두 개가 찍힌 거고, 어, 베란다에서 두 개 나왔죠. 베란다에서 두 개 나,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일 번 방이랑 이 번 방은 안 나왔죠. 아, 그래서 이게 아무것도 안 찍힌 겁니다. 아, 표 보시는 방법 아시겠죠? 아, 그러면 그럼 각 방마다 다음에 어떻게 나올 건가? 아, 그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번 방부터 볼게요. 일 번 방 여기입니다. 여기 일 번 방. 일 번 방 보시면, 어, 여기 쌍봉 나왔죠. 크게 봉 하나 조정, 봉 하나 조정 있죠. 아, 그러면, 아, 이번에도 이 하락세가, 하락세라고 봐야 되는데 이 하락세가 한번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일 번 방 영 개 예상합니다. 어, 이 번 방 보겠습니다. 이 번 방, 이 번 방, 이 번 방은 여기입니다. 여기. 어, 지난 회차 당첨번호는 지우겠습니다. 이 번 방 여기죠. 여기 보시면, 어, 이 번 방이 이 큰 숫자의 흐름을 보시면 이게 왜, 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번 방, 그리고 이것도 쌍바닥 찍었죠. 그래서 이거 한번 크게 뛰쳐 오를 것 같습니다. 어, 세 개 예상합니다. 세 개. 그리고 삼 번 방 보겠습니다. 삼 번 방. 아, 여기죠? 여기. 삼 번 방. 아, 두 개, 두 개, 하나, 나, 두 개 나왔죠? 아, 여기 한번 쉬어가야 됩니다. 하나 예상합니다.
그리고 사 번 방 보겠습니다. 사 번 방 두 개 나왔고, 그것도 요 두 개 나왔, 또 두 개짜리 나왔죠. 이거 한번, 한번 쉬었다 가야 됩니다. 이거 한번 눌러줘야 됩니다. 어, 사 번 방 하나 나올 수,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돌발적으로 또 세 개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쌍바닥 찍었고 지금 상승세가 하락식으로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눌렀다 갈 수도 있지만 세 개 뛰쳐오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일단 세 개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하나, 여기서는 일단 하나만 잡고 가겠습니다. 아, 분석 정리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사 번 방 하나 예상합니다. 아, 여기죠. 얘가 사 번 방입니다. 아, 그런 다음에 파란 색깔 요 베란다 보겠습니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보시면 여기 큰 상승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하락 신호가 나왔죠. 그러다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 다음에 이게 단순 반등이라 보고 있고요. 여기는 안 나오거나 하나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일단 하나 잡고 가겠습니다. 사, 베란다 하나 예상합니다. 아, 일단 이렇게 방 패턴 이렇게 마치겠고요. 아, 바로 분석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 숫자마다 노란색이 칠해져 있죠. 이거 아까, 어, 세로에서 예상번호 삼십 개 일 차로 뽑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십 개 예상번호입니다. 일 차로 뽑은 예상번호. 그리고 보면 나중에 이 하얗게 빈 공간이 열다섯 개 있죠. 아, 이것은 제외수 후보라고 볼 수 있죠. 열다섯 개입니다. 하얀색 부분이. 아, 그럼 이 하얀색 부분에서, 어, 제외수 열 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사, 십일, 십팔, 어, 제외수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이십칠, 이십팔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어, 제외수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어, 제외수로 가져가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제외수가 총 열 개죠? 여섯 개, 열 개, 예, 열 개 맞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예상번호가 지금 삼십 개잖아요. 노란색 부분이. 아, 그러면 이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조합하기 힘드시니까요. 여기서 일곱 개를 빼겠습니다. 노란색 부분에서 일곱 개를 지워서 스물, 예상번호 스물세 개로 만들겠습니다. 먼저, 어, 십 번 빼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칠 번, 아, 빼겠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삼십육 빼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삼십 번 빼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번 빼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제가 일곱 개 뺀 것 같은데요. 한번 세보겠습니다. 일곱 개, 만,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예, 맞습니다. 스물세 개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예상번호 스물세 개, 노란 색깔이 예상번호입니다. 그리고 제외수가 열 개입니다. 이렇게 예상번호 뽑았고요. 아, 여기서 이제 가지 마시고요. 아, 조합지 잠깐 보고 가세요. 끝난 거 아닙니다. 어, 이 그림은, 어, 제외수와 아까 예상번호 스물세 개, 제외수 열 개 뽑았죠? 아, 그 그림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테두리가 쳐져 있죠. 테두리가 이렇게 쳐져 있는데, 아, 보시면 요 그림대로 있잖아요. 일단 이렇게 여기는 마킹하지 마시고요. 비워두세요. 아무것도 마킹하지 마시고 비워두시고, 이 그림처럼 여기서 세 개 골라가지고 그냥 난타하시면 됩니다. 그냥 세 개 골라서 그냥 막 난타하세요. 막 찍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 그림처럼 여기서는 하나를 골라서 찍으시고, 여기도 하나를 골라서 찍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베란다, 베란다 번호가 하나밖에 없네요. 사십오 번. 어, 베란다 요거, 요 번호 하나 그냥 골라서, 어, 찍으세요. 그리고 요렇게 다섯 개 마시고요. 또 요 밑에 요 그림대로 여기서 하나를 골라서 찍으시고, 여기서도 하나를 골라서 찍으세요. 그리고 또 여기서도 하나를 골라서 찍으시고, 또 여기서 이 그림처럼 세 개 그냥 골라서 그냥 난타하시면 됩니다. 어, 그럼, 어, 로또 게임 다 하신 거예요. 어, 참 쉽죠? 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박나세요?